야, 이게 원래 셰프님이 이렇게 친절하게 가르쳐주나 아니면 막 때리나요? 아, 이렇게 해서 제자들을 괴롭히는군요. 아, 시그니처 키친 스윗과 함께하는 여경래 셰프의 최고의 중식 핫한, 정말 중식의 대가 여경래 셰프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중요를 하고는 여경래입니다.
이 요리가 바로 그 유재석 씨가 먹었다고 하는 유산슬 탕면이에요. 혹시 한번 드셔볼까요?
네네, 그럴까요?
한번
이제 먹겠습니다.
이제 이렇게 드셔보세요.
어우, 젓가락 잘해요.
네.
Wow.
어우, good job.
Yeah. 아, 감사합니다. Thank you so much.
전분을 넣더니 훨씬.
너무 재미있어.
이번 제주푸드앤와인페스티벌에 신메뉴를 하나 이렇게 내셔서 그 요리를 한번 저희가 한번 혹시 맛볼 수 있을까요?